소상공인의 꿈을 더 크게 키워드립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지킬 수 있는 상표 등록. 상표란 나의 상품과 서비스를 다른 사람의 것과 구별시키는 식별 표지로 영업상 자신을 표시하는 명칭인 상호와는 다른 개념입니다. 상호는 등록된 지역 내에서만 효력이 있지만 등록된 상표는 대한민국 전역에서 상표권자만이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인의 권리 침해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죠. 10년간 식당을 운영해온 나에게 어느 날 날아온 경고장. 상표권 침해를 이유로 상표권 사용료를 요구받거나 상호의 사용금지를 요구받게 된다면 어떨까요? 이처럼 상표 등록을 하지 않으면 오랜 세월 일군 나의 재산, 고객, 신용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사업자 등록, 상호 등기와 더불어 반드시 상표를 등록받아야만 상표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고 내 권리를 완벽히 보호받으며 사업에 전념할 수 있죠. 더불어 상표 등록을 미리 받아놓으면 licensing 또는 브랜드 매각을 통한 수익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 백화점 입점 및 프랜차이즈 사업 등 사업 확장의 기회도 바로바로 잡을 수 있답니다. 상표 등록에 대해 더 많은 것이 알고 싶다면 소상공인 IP 역량 강화 지원 사업을 신청해 보세요. 전국에 마련된 문의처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. 상표 등록으로 지키는 소중한 권리. 꼭 기억해 주세요.